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도 엄청난 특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어떤 특급 게스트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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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무도 없습니다. 엥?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사실 오늘은 특급 게스트가 아니라 저기에 특급 보스를 데려다 놨습니다. 오늘 혼자 까고 혼자 여섯 마리 잡고 혼자 가서 혼자 배틀하는 거야. 신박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혼자 생각하면서 놀아야겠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제가 이거 깔게요. 어, 괜찮으시죠? 네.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샤로다. 아, 일단 저기 있는 보스가 무슨 포켓몬인지 모르니까 신중하게 까야 돼. 어! 아이씨, 깜짝이야. 아이, 루기안 줄 알았네. 어? 토네로스. 이 정도는 잡아야지. 지금은 하나하나가 귀하기 때문에 토네로스 정도는 잡아야 돼. 아하, 왜 이렇게 안 뜨냐 진짜로. 각성의 돌 일단 들고는 있자. 야, 벌써 다 까가는데? 헉! 루가루암. 이 정도는 해야지. 그렇지. 오케이, 에이엔트. 이것은 바로 앤트맨 아닌가. 앤트맨 다음으로 바로 테라키온. 이 정도는 잡아줘야. 아, 근데 지금 약간 속성들이 다 비슷해가지고 바위, 비행, 격투. 아, 이게 불포켓몬이랑 풀포켓몬도 좀 물. 야, 이건 변수지. 어? 어? 어, 떨어질 뻔했다. <laughs> 아니, 어? 일단, 일단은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오케이, 초연몽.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정도는 잡아야 되나? 아, 잠시만! 아, 아닌 것 같아. 아, 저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니, 전설 포켓몬 안 뜨냐고. 얘 버려. 아, 제발! 포켓몬 뺏긴다! 포켓몬 뺏긴다! 포켓몬! 어! 어! 어, 뭐야? 저 뭐야? 탱탱이 뭐야? 이거 내 거야? 내 거 아니잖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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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내 건 줄 알았네. 페라페. 와, 이거 페라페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프라페.
Two hours later.
어! 케르디오. 한 바퀴 더 돌자. 툰베어. 한 바퀴 더 돌 거니까 아직. 아! 에! 어, 야, 내 포켓몬 가져갔어! 포켓몬 내놔! 어! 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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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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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야, 내 다이아 곡괭이 가져왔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 야, 어, 어, 깜짝이야. 아, 큰일 날 뻔했네. 어이, 큰일 날 뻔했어. 와우, 뭐야? 왜 이렇게 커? 이래도 되는 거야? 아이! 에이! 어, 에, 아, 안 때려줘. 아, 제발. 아, 또, 또 루가루암? 아, 에, 에, 아이. 어, 이상한 사탕 가져가. 야, 여기 캐, 여기 오면서 캤으니까 여기 캐야겠다. 어? 아니, 우리랑 배틀할 사람? 두 마리 남았는데, 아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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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포켓몬 몇 마리씩 가져가는 거야, 이씨, 따, 따, 자식들이. 아이, 진짜. 맞을게, 맞을게. 오케이. 주주.
캐스몽, 골덕, 테라키온. 아, 테라키온 너무 잘 나와. 아이, 테, 포켓몬보다 얘네가 더 잘 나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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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케이, 다 잡았어. 아, 진짜 쟤네가 더 잘 나와. 와, 확률 미쳤다. 이거 뭐냐고. 아니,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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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이씨, 두 마리 내놔, 내놔, 이, 내놔. 아이, 내놔. 아이, 내놔. 어디 갔어? 내놔. 어씨. 아, 아니 이래도 돼? 아, 진짜. 어, 이상한 사탕 좀 많이 줬다. 오, 럭키블럭까지. 아, 아그놈. 뭐야 이거? 아그놈 애매한데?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두 마리 남았는데. 꼬마돌 얼마 안. 야, 이거는 또 어쩔 수가 없지. 개구닌자 정도는 잡아줘야지. 의리로 잡는다, 개구닌자는 진짜로. 오뚜꾼 마지막 한 마리. 야도란. 지라치. 어? 지라치? 야, 이거는 만 여기서 안 뜨면 이거 잡아야 돼. 그렇지. 가자, 이제 잡으러 가. 이제 배틀하러 가자. 이 정도면 충분하다. 테라키온, 루가루암, 토네로스, 초염몽, 개구닌자, 지라치 정도. 깔끔해. 이상한 사탕도 네 개 있고, 이걸로 뭔가 좀 하면 되겠는데? 레벨업을 좀 시킬 사람이 루가루암이 지금 아니다. 야, 이거 나도 뭐 폼 한번 바꿔야 되나? 아, 아저씨 좀 기다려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도 수정하고 오겠습니다. 뿅. 자, 여러분들 포켓몬을 수정해갖고 왔습니다. 테라키온. 아, 내 거 한 번씩 볼까? 첫 번째 테라키온, 그 다음에 황혼 루가루암, 그 다음에 토네로스, 그 새화된 거 초염몽, 그 다음에 지우개골 닌자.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얘들이 왜 다 이러고 있냐? 지라치. 이 정도면은, 자, 이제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 당신 저랑 배틀 한번 하시죠. 자, 첫 번째 포켓몬은 지라치 정도? 아니다. 야, 루가루암으로 가자. 안녕, 난 강남의 건물 백 채를 가지고 있는 건물주야. 와우, 강남의 건물 백 채? 레시라무의 터보블레이드 상대 특성을 무시한다. 오케이, 첫 포켓몬이 레시라무지? 그러면은 일단은 물 포켓몬 개구닌자 바로 들어가. 레시라무가 불이기 때, 야, 얘 불이잖아. 물수리검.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니, 뭐하냐고! 사이코키네시스. 오케이, 지라치 대
뭐지?
아니! 오케이, 루가루암 가자. 괜히 바꿨네. 아이, 괜히 바꿨어. 자, 그러면 암석봉인. 오케이. 아이, 괜히 바꿨어. 효과, 그래. 불을, 불이면은 차라리 돌로 바꿔놓을걸. 오케이. 거북왕 정도? 거북왕이면은 토네로스. 아, 두 마리 죽은 거 좀 아쉬운데? 자, 여기서 리벤저.
뭐, 뭐였지?
아이, 진짜 혼란 빠져서 날 공격하네. 아이, 지겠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순풍. 내가 먼저 성공.
너니?
그렇지. 아, 내가 죽었구나. 오케이, 테라키온 나와봐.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정강석화 정도? 그렇지. 뭐야 이거? 와, 네크로즈마, 울트라 네크로즈마 실화야? 잠시만, 울트라 네크로즈마 무슨 속성이야? 어?
이게 도대체 뭔가요?
와우! 대박. 스톤 샤워. 얘 무슨 속성이야? 안 보여. 어, 근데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와우! 대박. 초연몽. 오케이, 이 정도면은 불꽃 세례로 와우! 이기면 건물 한 개 준다. 이기, 이기고 만다. 다시 기다려. 한 번만 더 해보자. 테라키온을 먼저 내야 돼. 다시 한다. 아니, 왜 테라키온을 냈지? 성스러운 칼. 아, 잘못 냈어. 뭐 나쁘진 않은데? 사실 뭐 그렇게 좋은 상성은 아닌데 나쁘진 않아. 일단 테라키온의 레시라무 정도 이겨주고. 그렇지. 그 다음이 누구야? 그냥 네크로즈마네 이번엔? 저 그러면은 성스러운 칼. 아, 이거 뭐 어두움이어가지고. 와우. 네크로즈마면은 이제 지라치 한번 나와야지. 사이코키네시스. 어? 우어 우어 어어 우어 코스믹 파워. 오케이, 네크로즈마 효과는 일단 별로니까 미래예지. 미래를 보았다. 너 이제 큰일 났다. 미래 보았다 내가. 오케이, 네크로즈마 잡아주고. 잡겠다. 이거 잡겠다. 네크로즈마 잡겠다. 미래예지 터진다. 그렇지. 미래예지 터졌고. 타격귀? 뭔 타격귀야 갑자기? 그럼 나는 초연몽. 저 정도는 초연몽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불꽃세례. 그렇지. 화상 상태만 되면은 화염자동차. 와, 뭐야. 오케이. 아, 화상 상태를 안 만드네. 마펀치. 어, 질 것 같아. 오케이, 힘을 내기 시작한다. 화염자동차 한 번 더. 그렇지. 타격기까지 잡아주고. 거부강. 거부강은 차라리 개굴닌자. 차라리 이러면 개굴닌자가 낫지. 오케이. 물수리검. 아, 맞다. 미쳤나봐. 나 물한테 왜 물수리검을 던지고 있냐? 저 뭐 수영하는 기분이겠는데 거부강은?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속여 때리기. 때려야지. 그렇지. 속여서 때려야지. 물 주는 척 불을 부어버리는 거지. 아주 그냥 따끔하겠지? 오, 껍질 속에 들어갔어. 물 주는 척? 뭐야? 이거 왜 이러고 있냐? 어? 갑자기 지우 개굴닌자 진화? 어우 씨! 퍽! 야, 갑자기 지우 개굴닌자 진화. 전툴라 속여 때리기. 이거지? 와우! 지우 개굴닌자 되자마자 죽어버리기. 불꽃세례. 그렇지. 벌레는 불한테 약하지. 불꽃세례. 그렇지. 어? 어, 잡았다. 뭐야 마지막? 염류트? 뭐야 저거. 마하펀치. 아, 효과가 별로네. 지라치 나와봐. 미래 예지 한번 뿌려놓고. 오케이. 그 다음에 사이코키네시스.
오, 야, 염류탄한테 효과가 별로 안. 와우, 한방! 배터리 그 이기면 건물 한 개 준다. 어? 선풍기! 아니, 건물 한 개 준다면서 선풍기 하나 주냐고. 아, 이거 뭐 돌아가지도 않아 심지어. 자, 하여튼 여러분들 건물주 제가 이겼습니다. 이게 바로 빠꾸스. 자, 그럼 모두 수고하셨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상대는 누구일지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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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지읒, 미음입니다. 그럼 모두 수고하세요.